저기 사회자님 하나 부탁이 있는데, 제가 오늘 노래를 부르려고 한 달 전서부터 이 복근 운동을 해가지고 저 일 절이 끝난 후에 제 옷통을 좀 벗으려고 하거든요.
네. 괜찮으시겠습니까?
근데 우리 사회자님한테만 보여드리고 허락을 받고 벗으라면 벗을게요.
벗으세요.
예, 예.
대신 우리 여성 회원분들은 눈 좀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제가 저 일 절이 끝나고 제 탈의할 때 제 탈의하는 걸 도와주신 분한테는 제가 개인적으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예.
거기서 안 보인다.
박수! 그리움 두고서 가지마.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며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. 어디서 알 수는, 수는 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것. 아쉬움 두고서 가지마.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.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네 느낌 우리는 영원해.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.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잡아둘 수 없는가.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. 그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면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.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것. 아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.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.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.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줄 수 없는가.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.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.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. 자, 회덕동 마지막에 오직 하나뿐인 회덕동.
아, 정말 잘하십니다. 자.